동규 학생, 반갑습니다. 글을 많이 써봤나요, 동규 학생? 글 쓰는 게 이렇게 쉬운 작업은 아니죠. 그렇죠? 예. 특히 이 300자라는 글이 사실은 아주 긴 글은 아니지만, 처음 써보는 학생들한테는 좀 부담이 될 수가 있어요. 자, 이 글을 쓸 때는 항상 지문이 주어집니다. 지문을 철저히 분석을 해서 그 지문이 요구하는 바를 정확히 짚어주면 되는 거예요. 자, 이 지문에서는 3D 프린터가 무엇이냐로 물어봤어요. 그러니까 3D 프린터의 정의를 물어본 거죠. 정의와 그 다음에 이 3D 프린터 기술을 가리켜 제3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 써라 라고 했어요. 이 두 가지를 충족시켜서 300자, 300자면 보통 한 플러스 마이너스 10%니까 한 270자에서 330자 정도를 쓰면 되겠네요. 동규 학생은 220자를 썼기 때문에 이건 조금 더 글을 더 좀 써야 됩니다. 최소한 한 50자 정도는 더 플러스를 해야 되겠죠. 자, 한번 내용을 볼까요? 자, 3D 프린터는 하고 일단 그 정의 부분을 언급을 했어요. 이 부분은 굉장히 잘했고, 일반 프린터와 달리 3차원으로 여러 가지 물건을 기존에 있는 물건과 똑같이 만들어 실제로도 쓸 수 있는 물건을 만들어내는 것이다. 자, 첫 번째 문장이죠. 좀 어때요? 좀 길죠, 문장이. 좀 문장이 길어서 좀 호흡이 좀 약간 가파져요. 이렇게 좀 긴 문장은 좋지가 않습니다. 글쓰기의 가장 첫 번째 원칙은 가능한 한 짧게 쓰라. 짧게 쓰라. 왜냐하면 이 길게 쓰게 되면은 실수를 합니다. 실수를 하기 때문에 짧게 쓰고, 길게 써야 될 경우에는 항상 접속사를 활용을 하면 돼요. 접속사. 접속사가 뭐죠? 그리고, 그러나, 그러므로, 그래서 이런 거죠. 그 문장을 짧게 쓰고 이런 접속사를 활용을 해서 그 문장을 이어주면 되는 거예요. 자, 여기서 첫 번째 문장은 일반 프린터와 달리 3차원으로 여러 가지 물건을 기존에 있는 물건과 똑같이 만들어 쓸 수 있는 물건이 지금 세 번이나 들어갑니다. 두 번째 글 쓰는 그 원칙 중에 하나는 가급적이면은 중복을 피하라는 겁니다. 중복을 하게 되면은 글이 좀 길어져요. 길어지고 또 그 품위가 없어집니다. 그래서 좀 중복을 피하라는 거죠. 자, 여기서는 그래서 여기서는 3차 3D 프린터는 일반 프린터와 달리 3차원으로 여러 가지 물건을 기존에 있는 물건과 똑같이 만들어, 이 부분은 뭐 굳이 필요가 없는 말이에요. 여러 가지 물건을 실제로 여기 띄워야 되겠죠. 쓸 수 있도록 만들어 띄고요, 내는 것이다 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두 번째 문장. 3D 프린터를 사용하여 실생활에 유용하게 쓰이기도 한다. 이 사용과 유용도 일종의 중복이라고 볼 수가 있죠. 그렇죠? 예. 그래서 3D 프린터를 사용하여 이 두 문장은 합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 3D 프린터를 사용하여 실생활에 필요하거나 자신이 원하는 제품을 직접 설계를 하여 만들 수 있다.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다시 그 3D 프린터를 사용하여 실생활에 필요하거나 자신이 자신이 원하는 그런 제품을 직접 만들 수 있다. 이렇게 쓰면 될 것 같네요. 이렇게 3D 프린터를 보고 왜 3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이유는, 자, 여기도 왜하고 이유가 서로 중복이 됐어요. 그렇죠? 중복을 피하라고 했죠? 그럼 이 왜라는 말은 빼는 게 좋겠습니다. 그 3D 프린터를 보고도 빼는 게 좋겠어요. 3D 프린터를 제3차 산업혁명이라고 부르는 그 이유는 이 부분도 굳이 필요가 없죠. 앞에 3D 프린터가 나왔기 때문에 자신이 설계를 하면 손쉽게, 이건 붙이는 게 좋겠고요. 손쉽게 필요한 물건을 만들 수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동규 학생이 오늘 뭐 처음 글을 접했는데 비교적 처음 쓴 것 치고는 잘 썼어요. 그렇지만 선생님이 얘기했듯이 좀 짧게 써라 하는 부분이 이 첫째 문장에서 조금 잘 지켜지지 않았고, 그래서 이런 물건, 물건, 물건 이런 부분들은 좀 생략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문장이나 여기서도 마찬가지지만 어떤 중복되는 그런 단어들이 많이 있었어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유의해서 다음번에는 좀 더 세련되고 좋은 글을 썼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글자 수 역시 300자를 요구할 경우에 그 플러스 마이너스 10%니까 30자를 추가하거나 30자를 좀 뺄 수는 있겠지만 220자 정도는 너무 작은 글이에요. 그래서 적어도 한 270자에서 330자 정도는 쓰도록 그렇게 합시다. 자, 수고했습니다.